아, 슬퍼. 여기 봐줘, 제발.
버스에서 내리실 때 우측 이륜차에 주의하시.
넌 어디 앉을까? 수예, hi, 언니. 안녕하세요.
다음 주에 봐요.
수고하셨습니다.
이번 주만 같았으면 좋겠다. 그렇죠?
좋군.
함께하는 무대도 있거든요. 네. 둘이 같이? 네. 중심 양식 다 가능하고 뭐 이런 식으로.
우리 실실과 날실이지. 하나의 실이 아니에요.
우리는 음파야.
오늘 저의 점심입니다. 밥 친구 맞점.
짠. 그래? 계란 말해줬나?
너는 뭐 먹어?
응, 나 또 계란에 그냥 밥인데? 이게 제일 맛있어.
아니, 야채 좀 먹어.
집에 야채가 없다.
나 운동 진짜 가려고 운동복 입었음. 운동복 입고 학교 갈 거임.
아, 그래?
응.
뭘 보여줘?
ASMR.
ASMR?
ASMR 해줘.
<laughs> 기다려봐.
동생이 만들어준 과자입니다.
좋겠다.
ASMR 해보겠습니다.
네. 아, 맛있겠다.
맛있겠다. 이 오독 오독 오독.
<laughs> 당장 내 입으로 갖고 와. <laughs> 맛있겠다.
맛있어.
학교 갈 준비를 해볼까요? 잠깐만. 나도 이거 있다. 로이스 초콜릿.
응?
아, 나 학교 가야 되는데. 아씨.
응, 먹어.
이거 하나만 먹고 간다. 완전 좋은 디저트.
진행하겠습니다. 지난주랑 동일하게.
이제 수업이 끝났고요. 저는 바로 운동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녁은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제대로 몬스터가 돼서 우리가 제대로 보여주겠다, 이번 퍼포먼스를.
제 실력 제대로 보여주겠다.
진짜 미쳤다. 미쳤다. 아.
本当に人生で大切な時間だったので、本当に悔いは私はありません。
<laughs> 아, 슬퍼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何より本当に違う国だったりとか、ルックスが違う、ジャンルが違う関係なく、全員が愛してるダンスでコミュニケーションして、いやーもう人生一楽しかったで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고생했다, 고생했어.
Hi. 어?
너무 꼬질꼬질한데 찍은 거 같네.
딱 목만 나오게 찍었네. 오, 맛있겠다. 짠! 오늘 저의 점심입니다.
밥을 잘 챙겨 먹는다든지 이는 꼭 닦고 잔다든지 치맥은 가끔씩만 하고 가까운 곳은 걸어다니고 이런 것들을 잘 지키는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인생에서 그나마 분명한 것은 사소하지만 사실 꽤 중요한 하루하루는 계속된다는 사실 준비했고요.
맛있다. 뭐야? 진짜 맛있네?
이하립 씨, 강하솔 씨 모실 텐데요. 그 전에 전하는 이야기부터 들을게요.
콩국수, 김치.
My name is Teacher Laika, okay?
Yes. <laughs> Nice to meet you.
Alright, so today, right?
Okay.
Yeah, so can you please
모양은 랜덤입니다.
오, 근데 이거 왜 사는 거야?
떠넣어주려고.
아, 진짜? 대박. 귀엽지? 응, 귀여워.
나 면 좋아해서 먹고 싶긴 했는데.
응?
에? 2층 아니야?
아, 그러네?
아니, 2층.
아, 맞네, 맞네.
까먹었네.
뭐 먹지? 네. 아, 감사합니다. 안녕. 귀여워. 여기 봐줘, 제발. 귀여워. 안녕. 다음에 또 올게. 아, 이럴 수가.
너드 커넥션입니다. 아주 개성이 강한 드러머.
맛있다. 점심입니다. 그리고 저의 밥메이트 정연. <laughs> 맞점.
카레와 계란의 조합은?
아, 미쳤네. 카레랑 먹어? 맛있겠다. 맛있습니다.
오늘도 똑같이 브로콜리 계란볶음에 밥이랑 같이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아, 너무 더운데? 너무 더워. 직진. 여기? 처처? 아, 거쳐, 거쳐. 여기구나.
예쁘다.
가봅시다. 와, 맛있겠다. 팥빙수. 맛있다. 오, 이런 맛. 맛있다.
맛있어?
응. 이렇게 먹는 것도 처음이네. 오늘 저녁은 베이글에 양배추 달걀 부침개 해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그냥 관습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성장 영화, 가족 영화 이런 것은 사실 보기 어려운데 약간 명명도 있고요.
맛있다.
강산에 내에는 상대적으로 이렇게 좀 질적으로 뛰어나지 않은 영화들 1편은 그럭저럭 대중적인 생각하고요.
이렇게 먹는 게 맞나?
그게 이제 작은 시리즈로 하면서 그래서 아무도 살아나올 것 같지 못한 그런 무시무시한.
맛있다. 러닝을 나가려고 했는데 밑에 택배가 와 있어가지고 택배만 언박싱하고 후딱 러닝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뭘까요? 오, 저 퇴사 선물로 대표님께서 보내주신 것 같아요. 근데 이건 인간적으로 너무 작잖아. 돌멩이? 이게 끝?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Good! 오늘 날씨가 진짜 엄청 선선해요. 러닝하기 좋은 날씨입니다.
잠깐만 기다려요.